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십삼 페이지에 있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백십삼 페이지에 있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 존귀한 사람의 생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율법에 관한, 율법서에 관한 내용을 설교하려고 합니다. 어, 그 이유를, 어, 이 율법 설교를 시작하면서 초두에 이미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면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흔히 율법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말할 때가 많은데, 뭐 율법적이다, 저 사람 너무 율법적이다 이런 식으로 말할 때 자칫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나쁜 것처럼 오해될 수 있기 때문에 율법은 절대 나쁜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하기 위하여서이고, 두 번째 이유는 그 율법이 수천 년 전에 우리에게 주신 것이니 현대인의 우리의 현재의 삶과는 아무 의미가 없는 동떨어진 내용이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오해도 불식시키기 위해서 현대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이 율법은 분명히 의미가 있다는 것을 확실히 우리가 나누고 그렇게 확신을 가지게 되기를 위하여서 이 말씀 함께 율법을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은 율법서는 십 계명을 자세히 해설하고 어떻게 적용시켜야 될 것인지에 관한 그런 긴 해설서와 같은 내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부분은 십 계명의 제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에 관한 구체적인 설명과 적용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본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하여 오늘 나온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여라. 그런데 사람을 죽게 될 때도 그 당시에도 일종의 과실치사 같은 개념의 살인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뭐 도끼로 나무를 찍다가 도끼가 그 자루에서 빠져나서 도끼날이 그냥 빠져나가서 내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실수였는데 다른 사람을 쳐 죽이게 되는 그런 경우, 이럴 때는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셔서 당시에도 도피성이라는 제도를 하나님이 만들게 하셔서 그리로 도망가면 그 사람은 생명은 목숨은 부지할 수 있게 해줘라 하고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주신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분명히 기준이 있는데 만약에 그 죽인 게 고의로 죽인 거면 하나님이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 제단에서라도, 즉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제단으로 도망가더라도 하나님이 그건 용서 안 해준다. 왜? 고의로 죽인 거는 반드시 죽이라고. 과실치사면 내가 실수로 사람 죽인 것이면 용서해 주지만 고의적으로 죽인 사람은 뭐 어디로 도망간다 한들 하나님 제단 속으로 어떻게든 막 숨어 들어간다 할지라도 끝까지 끌어내서 죽이라고 하나님이 분명하게 아주 단호하게 명령을 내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율법에서 말하는 하나님이 이런 죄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는 몇 가지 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죄의 목록들을 면면을 살펴보면 확실한 건 무엇이냐면은 사람을 죽인 것에 관해서는 하나님이 반드시 죽이게끔 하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사람을 특별히 존귀한 존재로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에도 보면 만약 짐승을 뭐 도둑질하거나 죽이면 벌금으로 어떻게든 때울 수 있게 다 방편을 마련해 주셨지만, 예를 들어 사람을 도둑질하거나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이라고 하나님이 엄히 그 법적으로 아주 그냥 못을 박아두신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럼 왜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여야 됩니까? 이것이 물론 뭐 너무 상식적인 내용이기도 하지만 성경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이 일종의 근거를 창세기 구 장 육 절에 분명히 두고 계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린 사람은 그 사람도 반드시 피를 흘려야 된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즉 자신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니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여야 되는 이유는 인간은 소중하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나 그 정도 설명으로는 부족하고 특별히 성경이 말하는 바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존재를 죽이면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과 같이 여기심으로 하나님이 그런 존재는, 그 다른 인간을 죽인 존재는 반드시 죽이라고 엄히 단호하게 명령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도 보면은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사람은 분명히 특별하게 지으셨다는 것이 창세기에도, 우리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창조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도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타납니까? 예를 들어 인간 외에 다른 짐승이나 무슨 식물, 피조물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지으셨습니까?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이 말씀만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존재들은 그냥 말씀만으로 있어라 하니까 다 있게 됐죠. 빛도 그렇고 뭐 각종 해와 달과 별, 식물, 나무, 물고기, 뭐 새들, 들짐승 다 하나님이 그냥 말씀으로 지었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인간은요? 인간은 조금 다르게 지으셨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모이셔가지고 협의하, 합의하에 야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어? 존재를 하나 만들자라고 서로 협의하시고 협력하셔서 흙을 빚어가지고 사람이란 존재를 만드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씀만으로 하신 게 아니라 인간은 확실히 특별하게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만든 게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고민한 끝에 서로 협력하셔서 만들었을 만큼 그 존재는 탁월하고 특별하고 존귀하게 만드셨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런 존재를 만드신 다음에 대충 쓰시려고 만든 게 아니라 그 인간을 만드시고 나서 뭐 어떤 책임을 부여하십니까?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을 다스리라고 하는, 즉 이 모든 우주 만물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고 관리할 권한과 책임을 인간에게 부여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인간들이 결국 죄를 짓고 타락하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셔도 되는데 그 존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신약에 이르러서는 보내서 십자가에 달려 구원해 주실 만큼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이 너무너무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그런 정신이 이미 구약의 율법에도 그대로 들어가 있어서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여라. 왜냐? 그만큼 사람은 귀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귀한 존재를 죽이는 존재는 그거도 죽어야 된다. 사람의 생명을 다른 뭘로 바꿀, 대체할 수 없으니 생명은 생명으로 갚아야 된다는 그 정신 안에는 사람을 그 정도로 하나님이 귀하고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그 진짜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 시대는 어떻습니까? 사람이 그렇게 진짜 귀한 값어치로 여겨지고 있습니까? 안타깝지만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참 티비를 보면 제일 마음 아픈 것은 자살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왜 자살합니까? 내가 내 스스로를 존귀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를 얼마나 하찮게 여기고 나 참 별 볼 일 없다, 나 같은 존재 이 땅에 있으나 없으나지 뭐 하면서 자기 스스로의 가치를 본인이 그냥 내버, 내팽개쳐버리는 그 마음이 있지 않고서는 이게 참 자살에 이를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보면 많은 자살 통계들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기가 막힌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생각할 땐 아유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좀 자살률이 좀 일반인에 비해서 적겠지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지만 통계청에서 자료를 내보면 아무 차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더 많은 것도 아니지만 그냥 딱 그 정도 수준으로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서도 자살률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게 얼마나 마음 아픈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교회에 와서 우리가 늘 믿는 믿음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귀한 존재로 만드셨고 지금도 너무 귀한 존재로 우리를 여기고 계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야 우리는. 그리고 나는 그런 존재야. 이렇게 믿는다면 내 자신의 존귀함과 가치를 그렇게 쉽게 버릴 수는 없는 것인데 우리가 이 부분을 참 많이 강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야 오늘 말씀을 보면 나도 귀하게 내 스스로를 여겨야 될 것이고 내 형제도 귀하게 여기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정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너는 소중히 여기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살인하는 것이 그냥 진짜 사람을 칼로 막 찌르고 그래야만 살인이 아니다. 내 형제에게 노하는 것도, 그러니까 화내는 것도 살인하는 것이다. 여러분, 각종 흉악범죄가 나타나게 되는 대표적인 계기가 무엇입니까? 분노하니까는 막 극악한 흉악한 죄들이 꼭 저질러지지 않습니까? 그러니 분노가 살인의 전조 증상이라는 걸 우리가 꼭 기억하고 노하기를 더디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 형제를 라가라고 부르면 그것도, 즉 그 번역하면 미련한 놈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바보라고 그냥 바보, 야 이 바보야, 미련한 놈아 이렇게 무시하고 모욕하는 것도 그것도 살인하는 것이다. 그러니 어떤 소자라도 작은 자라도 실족시키면 심지어 예수님은 그 사람 목에 연자 맷돌을 달아 바닷물에 던져야 된다. 그러니까 사형시키라는 것이죠. 그렇게 내 형제를 실족시킨다는 건 상처를 주고 그 형제를 죄짓게 만드는, 넘어지게 만드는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은 목에 연자 맷돌을 달아 바다에 던져버리는 것이 맞다라고 할 정도로 이 정도로 심각한 죄를 짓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가면 십오 절부터 십칠 절을 보면 사형에 해당하는 제 세 가지를 더 추가하시는데 무엇이냐면 하나는 부모를 때리는 것, 치는 것, 그리고 사람을 유괴하는 것, 마지막으로 부모를 저주하는 사람은 반드시 죽이라. 이건 뭐 애누리가 없습니다. 반드시 죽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죄가 나옵니다. 또 이걸 크게 둘로 구분하자면 결국 부모에게 잘못하면은, 그리고 나머지는 사람을 납치하면 이것은 죽는다는 것이죠. 즉 부모에 대한 이야기가 두 가지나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성경에서 계속 강조하시지만 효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람을 죽이면 반드시 죽는다. 뭐 이거야 뭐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가 가지만 부모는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 부모를 뭐 존속 살해 죽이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부모를 치기만 해도, 아니 부모를 저주하기만 해도 그냥 무조건 죽이라고 한다는 건 하나님이 얼마나 부모님에 대해서 존귀하게 여겨야 되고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무섭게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벌내리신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니 부모님은 뭐와 같으냐? 눈에 보이는 하나님 같은 분이다. 그 정도로 부모님을 권위를 인정해야 된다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만약 어떤 사람이 부모의 권위에 도전한다는 것은 이것은 놔두면 하나님 권위까지 도전하는 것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애초에 싹을 자른다. 그런 존재는 죽여야 된다. 하나님이 확실하게 지금 얘기하고 계시는 것이고, 또한 사람을 도둑질한다는 것, 즉 사람을 납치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창세기의 그 요셉 같은 경우가 그렇지 않습니까? 형님들이 요셉을 팔아버려서 저 애굽으로 노예로 끌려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람을 납치해서 그냥 끌고 가고 도둑질하는 것도 반드시 죽여라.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하면 반드시 사형이다. 그러니 이런 것들이 요즘 시대에는 그대로 적용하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뭐 요즘 그렇게 뭐 사람을 어디 뭐 납치해서 어디 노예로 뭐 끌고 가고 뭐, 뭐 염전 노예 그런 얘기도 뭐 간혹 뉴스에 나오긴 하지만 요즘 빈번하게 일어나는 상황은 아니니까. 그러나 요즘식으로 해석하자면 어떤 사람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하나님이 그렇게 보실 수 있다라고 적용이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을 내 입맛에 맞게 내 이득대로 누군가를 이용해 먹으려고 하면 하나님 너무 싫어하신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차라리 우리가 예수님 말씀처럼 희생하고 섬겨야지 내 이득에 맞게 사람을 이용해 먹고 내가 마음껏 사용하려고 하는 이런 악한 생각을 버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명령 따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이 귀한 사람이라는 존재를 우리가 존귀 여기고, 그리고 그 존재를 귀하게 여길 때 제일 먼저 일 번은 결국 나도 나 스스로를 사랑해야지요. 그러니까 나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귀한 존재, 내 이웃은 내, 나처럼 또 사랑하라고 했으니까 저 이웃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존재. 그러니 나도 귀하게 여기고 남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이것이 바로 율법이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알려주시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명령이라는 사실을 오늘 꼭 기억하며 우리가 존귀한 사람, 이 생명을 누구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셔서 하나님의 존귀한 속성을 우리 안에 집어넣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을 보내셔서라도 우리를 살리고 구원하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비천하게 여기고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고 내 가치를 하찮게 여기다 보니까 요즘 시대에 자살률이 늘어나고 스스로를 정말 비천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잘못된 자아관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주여, 이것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얼마나 귀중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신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내가 나도 사랑하고 내 이웃도 똑같이 존귀한 존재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삶을 반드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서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